주는데 어떡해요?
수연상.
아이, 코프상 안녕하십니까?
우리 정비소 노래 하나 나왔다 です.
노래요?
노래 일단 들어봐라 です.
좋아요.
<clears throat> 정성을 다하는 야스테이션.
받았으니까 가볼게.
정비는 야스. 아, <laughs> 잠깐만.
배준식 경위님, 경찰서 내에서 질서를 너무 혼란시키고 있습니다.
지금
이분 그 경찰서에 기부도 많이 하신 분이야.
아, 기부한 사람은 이렇게 막 고송방가해도 그냥 풀어줘야 됩니까?
아니, 내가 그 당신들 청장이랑 막역한 사이다 です.
아니, 지금 경찰서에서 계속 시끄럽게 해가지고요. 어이?
아니, 너무 상처받았다 です.
아, 사초! 사초!
어라라?
아, 사초! ごめんなさいです! 아니, 새끼야!
예.
사초가 어떤 분이신데, 이 새끼야!
아니.
아, 사초 ごめんなさい 제 교육의 죄입니다, 사초. 예, 가서 빨리 사과드리십시오.
알겠습니다.
예, 죄송하다고 머리 박으십시오.
차수현상이 할 말 있냐 です?
아, 그렇습니까?
아이고, 사초 죄송합니다. 발가락이라도 핥아드리겠습니다.
아, 잘한다! 잘한다, 잘한다. 그치, 그치, 그치.
아이씨.
어디 가세요? 코프상! 코프상 어디 가세요?